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오늘은 8월 골드패스 스킨 파티 로챔 소식입니다. 파티 로챔을 일단 눌러보면 음악이 나오면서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인데 역시 파티 로챔답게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죠. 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났어. <laughs> 선글라스까지 끼고 엄청 커다란 시계까지 메고 있고요. 파티 챔피언이 아니고 비보이 챔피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아주 춤을 잘 추네요. 골드패스 스킨 치고는 아주 잘 빠진 것 같은데 과연 이 파티 챔피언 공격 이펙트는 어떨지 한번 살펴보죠. 자, 파티 로챔을 투입하면 노래소리가 나옵니다. 역시 파티 로챔답게. 그리고 공격할 때 뿅! 뿅! 하는 지금 대포를 던지고 있어요. 저는 저게 스피커인 줄 알았는데 대포네요, 대포. 그러면은 파티 로챔의 이제 스킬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, 스킬을 쓰면은 목에 걸고 있던 시계를 <laughs> 던져가지고 공격을 하네요. 참 특이하네요. 파티로챔이 죽었을 때는 이러한 모습을 나타냅니다. 그리고 파티로챔이 쉴 때는 모자를 얼굴에 덮어 쓰고요. 대포였나요? 그걸 이제 베고 다리를 한 짝 꼬고 자고 있습니다. 너는 왜 박수치니? 이 파티로챔 골드패스 구입하시기 전에 저 상단에 보이시죠? 크리에이터 코드 빠다 FADA 한 번씩 입력하고 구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